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날씨 좋죠?
네, 날씨 너무 좋습니다.
예. 오늘 백드라이브 또 해봅니다.
네. 네.
자, 쓰세요.
네.
자, 여기 타점이에요.
네.
자, 출발.
하나, 둘.
잘하셨어요. 천천히 하셔.
네.
예. 자, 준비. 기다려, 스톱.
하나, 둘.
자, 여기서 기준은 어깨, 어깨.
네. 네.
그 다음 타점은 in에서 아웃.
네. 네.
그 다음에 이 라켓은 내 배꼽 높이, 그죠?
네.
배꼽 높이에다 둬야 된다.
네.
그 다음에 스톱.
네.
그 다음에 이 통로가 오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죠?
네. 네.
어, 오각형을 둬서 타점을 갖다 댄다.
네.
됐어요. 오케이, 한 번 더. 자, 또 출발.
하나, 둘.
기다리셔. 그 다음에 히팅을 하고 가야 되는데 이 발이 실질은 먼저 가버린다, 이거.
네. 네.
그죠? 먼저 이렇게 돌려봐요.
네.
자, 몸이 열린단 말이에요.
네.
그죠?
네.
닫아놔야지만이 이 골반이 그대로 돌아요.
네, 네, 네.
자, 출발. 어, 갖다 대셔. 됐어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몸쪽으로 왔을 때 조금 몸쪽이었다.
네.
자, 더 많이 도셔. 자, 많이 돌아야 돼.
하나, 둘.
그렇죠? 오케이. 갖다 대시고, 오케이. 요게 이제 핵심이에요.
네, 네.
핵심. 자, 자, 라켓 놓으시고, 라켓 놓으세요.
네.
라켓 놓으시고. 자, 공 잡는 거 일. 자, 한 발 뒤로 가셔.
네. 네.
자, 준비. 자, 왼쪽 출발. 하나, 둘.
하나, 둘.
예. 자, 또. 자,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또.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위에서 아래를 잡으셔.
네, 네, 네.
자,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자, 또. 위에서 아래로. 오케이. 자, 또. 자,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잘하셨어요. 오케이. 또. 준비. 자, 출발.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오케이. 자, 백은 스탠드 구조가 지금처럼 그렇게 크로스로 잡으면 좀 유리해요.
네. 네.
그럼 더 편하다는 얘기예요.
네.
편하다. 됐어요. 이제 몸쪽.
네.
자, 공이 이쪽으로 좀 더 가보세요. 어. 자, 몸쪽으로 왔다. 빨리 도셔.
하나, 둘.
더 많이. 자, 엉덩이가 빠진 건 뭐냐면은 왼발이 공 옆으로 앞쪽으로 와야 되는데 발이 안 왔어.
네. 네. 네.
잡으려고만 했어요. 자, 가요.
네.
그렇지. 그러면 내 몸이 전진해서 가깝잖아요.
하나, 둘.
그죠?
네. 네.
낙하 지점이 그렇게 가까워야 된다.
하나, 둘. 네.
자, 또.
하나, 둘.
오케이.
자, 이번에 또 왼쪽으로 줄게요. 잡고 나서 이번에는 몸통을 이렇게 돌리셔.
네.
몸통으로. 몸통 회전 좀 하셔. 자, 준비. 자, 스타트.
하나, 둘,
오케이. 아니, 아니, 그거 던지면 안 돼. 자, 다시 해봐요.
네. 네.
자, 준비, 출발.
하나, 둘,
허리를 쓰라니, 허리를, 허리를 던져. 허리, 허리를 던지라. 같이 나오라니까. 발이
네. 하나, 둘, 허리.
이렇게 잡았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느낌이 있어야 되니 어떻게 한다?
허리.
이렇게 얘만, 얘만 하잖아요.
네.
얘만.
네, 네.
그죠? 얘를 돌리라고. 얘 하체, 하체를, 골반을 돌리라고.
알겠습니다.
골반을.
알겠습니다.
어.
하나, 둘, 네, 네,
그렇지, 그렇게. 예? 예. 하체 힘으로 돌려라.
네, 네, 네.
돌려라. 자, 또 가요. 이쪽을 좀 놓으셔. 자, 준비. 자, 스타트.
하나, 둘,
잡고, 오케이. 거기서 편한 상태로 이렇게 공을 다시 잡으셔. 편하게.
네,
그래, 잡은 상태 돌리려니까 좀 어색하잖아요. 그죠?
네.
예. 그래서 그냥 편한 대로 공을 잡고 다시 이렇게 던지셔. 자, 준비.
공을 자꾸 던지라는 얘기 무슨 말씀이세요?
자, 이래 잡았는데, 이래 던지려 불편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던지라고, 이렇게.
예,
이래 잡았잖아요.
예,
이래 잡고 이렇게 던지려면 힘이 들잖아.
예, 예,
그 편한 대로 다시 이래 잡은 거 편하게 이래 놓고, 자, 이렇게 던지라고.
예. 아,
예? 예, 그게 몸통 회전 훈련을 하라는 얘기예요.
예,
그 어색하게 뭐 동작이 안 나오잖아요. 자, 준비.
예.
자, 잡아.
하나, 둘, 둘, 한 다음에 이렇게 잡고, 예, 이렇게 잡고,
예, 편하게, 그렇지. 예, 돌려서, 편하게 돌려서, 그렇게 몸통, 아니, 몸통을 돌리라니까.
몸통,
자, 그거 던져, 그냥, 그렇게. 아니, 이래, 이래 얹지, <laughs> 이래 얹, 얹어서 이래 가라는 얘기가 아니고, 얘를 그냥 던지라, 이렇게 던지라고, 공을.
예,
공을 던져. 그렇지, 몸통으로 가면 던져지잖아, 이게.
예, 예, 던진다.
예?
몸통 가면서 같이 던진다. 예,
예, 얘를 얹어가지고, 자, 이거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던지라고.
예,
내 몸을 전체를 회전을 하면 공은 저절로 가잖아, 투포환처럼.
오케이. 예, 예,
예, 예, 자, 준비.
예.
자, 스타트.
하나, 둘,
그렇지. 예, 그렇게 몸이 가지. 자, 또 해봐요.
네. 하나, 둘,
스톱.
네,
아니, 스톱. 마지막 동작 스톱. 자, 이, 이게 오 대 오로 나와야 되는데, 한쪽으로 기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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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해가 안 되시나?
그쵸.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된다는 얘기.
이렇게 가버린다고, 이렇게.
예, 예,
그죠? 어. 딱 서야지만이 그 다음 공을 내가 또 칠 수 있는 준비가 되는데, 틀어버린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죠? 어, 그걸 이제 잡으란 얘기예요. 자, 됐고. 자, 이번에는 자, 손등으로 이제 갖다 대게 해봐요. 손등으로.
예.
손등으로 갖다 대보게 해봐요.
예.
자, 준비. 이쪽으로, 이쪽으로 더 오셔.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됐어요. 공 밑을 들어가셔. 자, 공 밑을 빨리 들어가셔. 오케이. 공 밑을 들어가셔. 공 보내봐요.
예.
자, 준비. 오케이. 더, 더 밑에 들어가셔. 자, 둘. 자, 못 오는 건 뭐냐면은, 내 왼발이, 왼발이 안 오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거리가 멀잖아요.
예.
그러니까 미는 힘이 없잖아요. 그죠?
음, 오케이, 오케이.
공 옆에 다가서야 되는데, 못 다가선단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일로 더 가봐요.
예.
자, 준비. 자, 출발. 자, 다가섰잖아요, 내가.
예.
공 가까이. 근데 현실은 실제로 여기 있단 말이에요.
예.
자, 거기서, 거기서 갖다 대봐요.
예. 예.
어, 그렇지. 무리가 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미는 힘이 없단 말이에요.
예.
공을 치려고 안 나오는 거, 그 발이.
예.
예, 그 발이 항상 먼저 출발을 해야 된다.
예.
공 가까이. 자, 어, 준비. 좀, 조금 한 발 더 오셔. 자, 그죠? 그 정도의 거리가 돼야지.
예. 예. 아.
됐어요. 이제 공 손등으로 치시고, 그건 이제 숙달됐고.
예, 예. 예.
자, 그 잡은 거를, 그렇지. 그렇게만 가면 되죠. 이렇게.
예.
고기를 조금 더 여유롭게 기다려. 땅 기다려서 봐야지, 그거를.
예.
자, 아까는 여기가 정지된 게 보였잖아요.
예.
얘도 튀는 걸 보여야지, 느껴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걸 안 보고 눈 감고 치는 것처럼 갖다 대는 거예요.
예. 예. 예.
자, 준비. 그렇지. 오케이. 공 밑에다 더, 내가 왼발 더 와봐요. 자, 왼발 더 다가서 봐. 오케이. 어, 넘겨봐요. 자, 오케이.
예.
한 번 더. 자, 오케이.
예.
한 번 더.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넘어가. 이제 성공이야. 이제 더 오셔.
손이 아파서 세게 못 치겠어요.
<laughs> 손으로 치라고, 치라고 한 적 없어요.
손 너무 아파. 여기, 여기 터졌어, 터졌어. 손으로 치- 되는 거죠.
예?
대도 아파, 대도 아파.
예, 뒤에서 앞으로 그거 뭐냐면은, 자, 거리가 멀잖아요.
예. 예.
거리가 뭐 자꾸 치잖아. 그죠?
예. 예.
거리가 내가 더 끌고 오면 밀잖아. 밀게 되잖아.
알았어, 알았어.
밀어야지.
알았어.
그죠?
예.
어, 내가 치라고 때리라고 했는데 빨리 갖다 대라, 몸이. 자, 공 옆에 내가 빨리 와 다가서서 갖다 대야 돼. 자, 준비.
예.
자, 스타트. 그렇지. 때렸어, 지금. 그죠? 어. 손등을 집어넣어, 손등을. 손등을 훅 집어넣어. 다시. 자, 손등을 집어넣으면 되죠. 손등 훅 집어넣어. 오케이, 넘어가려고 그랬어요. 예. 잘하셨어. 자, 손등 훅 집어넣어. 오케이. 자, 또. 자, 준비. 다가서서. 오케이. 너무 가까워서 몸에서. 자, 가요. 오케이. 자, 막대기.
이게 손으로 못했다는 게 내 몸 구조를 못 만들었다는 얘기야.
예.
내 몸 구조를 못 만드는 거예요.
예.
우리 이제 막대기. 자, 이쪽으로 오셔. 자, 준비 가요. 네. 자, 오케이. 둘, 자. 자, 본인 이제 구경을 하셔요. 하나, 둘, 하나.
예, 예, 예. 하나, 둘, 하나.
어, 자, 또.
하나, 둘, 하나.
더 기다리셔. 빨리 와서 옆손 듣다가 서서 다시.
예. 하나, 둘, 하나.
그러니까 몸으로 내가 이 공을 못 만들어내니까, 어, 그럼 지금 손은 안 아픈데 왜 공은 안 넘어갈까요?
예. 예.
빠르단 말이에요, 그거를.
예.
더 밑을 들여다봐요.
예.
자, 다시. 자, 한 발 뒤로 가요. 자, 준비, 출발.
하나, 둘.
내가 이걸 보잖아, 그죠?
예.
이 위치에 있는 걸 내가 봤잖아요.
하나.
그냥 갖다 댄 거밖에 없잖아요.
예. 예.
근데 실제로 얘는 그냥 정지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계속 유지하고 있어.
예. 예.
실제 공은 움직이잖아요.
예.
그 움직인 타이밍 내가 더 빨리 갖다 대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얘는 정지되어 있으니까 내가 천천히 와서 다 충분히 가능해.
예. 예.
그죠?
예.
얘 움직인 걸 이제 갖다 맞춘 내 자체의 센서가 필요한 거예요.
예. 예.
자, 또 준비. 자, 출발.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힘을 놓으니까 있잖아요.
예.
순간적으로 몸이 수축이 되니까 다음에 잊어버리는 거 이쪽도 오죠.
예. 예.
자, 가요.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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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이쪽으로 또 오셔.
예.
자, 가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어깨선으로 잡으셔.
예.
어깨선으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좋아요. 어깨선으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자, 또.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네. 쭉 주고 더 가셔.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됐어! 됐는데! 됐다고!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하나, 둘, 하나.
더 기다리셔. 기다려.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예. 그죠?
네.
예, 기다리는 느낌.
네. 안녕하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앞쪽으로 주는 거하고 여기서 이렇게 주는 거 달라요. 그죠?
네.
예, 자, 또 준비. 자,
하나, 둘, 하나.
발 닫으셔.
네.
자, 가봐요.
네. 하나, 둘.
그래, 그래서 해야 되는데, 발을 돌려봐요, 이번에는.
네. 네. 하나, 둘.
그러신단 말이에요. 예, 계속, 이게, 공 옆에 다가서야 되는데 자꾸 치려고 하니까 몸통이 벌써 돌아버렸잖아.
네. 네.
그건 타점이 늦어, 틀려, 틀려졌잖아요.
네.
그죠?
네. 네.
타점이.
네.
예, 자, 준비. 자, 가요.
하나, 둘, 하나.
예, 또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자, 거리가 멀어요. 요, 여기 치잖아. 그죠?
네.
예, 그거는 왜 자꾸 멀리를 가야 될까?
그러게요.
내가 시간을 벌려고 그러는 거야.
네.
아니야, 공은 다가서서 압박을 해야 돼.
네. 네.
자, 준비.
네.
자, 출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자, 몸이 이제 좀, 글로 좀 더 가봐요.
네. 안녕하세요.
어, 와요. 자, 준비.
네.
자, 스타트.
하나, 둘, 하나.
그쪽으로 좀 더 가봐요.
네.
자, 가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자, 이제 라켓 가지고.
어, 무슨 라켓 그거구나. 예.
예, 아, 그렇게 시작했구나.
예, 자, 준비. 이쪽으로 좀 더 오셔. 자, 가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또, 마지막 서 있어 봐요.
예.
자, 가요.
하나, 둘, 하나.
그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안 넘어가기 때문에.
예.
이제 뭐라 하니까 딱 넘어가네.
예. <laughs>
아, <laughs> 눈치챘어, 눈치챘어.
혼나지 않으려고. 혼나지 않으려고.
어?
혼나지 않으려고.
<laughs> 어디다 하려고. 어? 자, 다시 또 준비. 자, 가요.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예. 오케이. 자, 또. 그렇지. 예, 오케이.
예.
이제 그렇게 마음껏 휘둘러 봐요. 예. 휘둘러. 그렇지. 확 넘어, 그렇게 넘어가야 돼.
예. 예.
자, 또, 가요. 그렇지. 그럼 공이 느낌이 달라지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이제 그게 뭐냐면 팔로스루를 많이 해야 돼.
예. 예.
그죠?
예.
치려고 테이크백을 많이 하면은 실제로는 공을 많이 못 가.
예. 예.
근데 지금은 공 뒤를 빨리 갖다 대서 팔로스루를 많이 하니까 공이 스핀 양이 많아지면 속도도 차이가 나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음.
그래서 no take back
예. 예.
big follow.
예.
어, 자, 레, 레디 해봐요.
No take back, big follow.
자, 출발해봐요. 자, 출발. 자, 본인이 테이크백이 하나도 없어.
예. 그쵸.
내 몸을 돌린 거란 말이야.
그쵸, 그쵸, 그쵸.
그게 no take back이 지금. 그죠?
예, 그쵸, 그쵸.
여기서 맞춰서 big follow.
예, 예,
어, 팍 던지셔. 어, 아, 그렇지.
예,
예, 그걸 힘으로 던지는 게 아니고 라켓 무게로 던지라는 얘기.
예, 예, 예,
라켓 무게로. 자, 또 준비. 아, 잘하고 계셔요.
예,
자, 스무 개 드릴게요.
예.
이쪽으로 더 오셔. 자, 가요. 하나, 오케이. 자, 둘, 오케이. 자, 셋, 오케이. 자, 넷, 어이, 좋아요. 그래, 구령은 어디 갔어요?
하나, 둘, 하나.
<laughs> 더 크게.
예,
자, 구령을 자꾸 내 뱉어야지만이 내 몸이 릴렉스해져.
예, 예, 예,
그 시합하다 보면 이렇게 소리를 지르잖아요.
예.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그죠?
아.
한번 해봐요. 자, 출발.
하나, 둘, 하나.
그렇지요. 좋아요. 자,
하나, 둘, 하나.
그렇죠. 내만의 어떤 루틴을 만드셔.
예. 하나, 둘, 하나.
내만의 루틴. 자, 왼발이 빨리 다가서야 돼.
예.
자, 그죠?
하나, 둘, 하나.
왼발이 더 가까이 빨리 다가서면 내가 기다릴 수 있어.
예. 하나, 둘, 하나.
기다리는 시간이 많잖아요.
예.
한 번 더. 자, 빨리 오셔. 기다려.
하나, 둘, 하나.
딱. 그렇지.
예.
그 타임을 익히란 말이에요. 타임을.
예.
하나, 둘. 하나.
예.
하나, 둘. 지금은 하나, 둘, 하나.
예.
하나, 둘, 하나. 똑같아. 그죠?
예.
아니야.
예.
하나, 둘을 빨리 해야 되는 거야.
예.
하나, 둘, 하나.
예.
자, 또 준비. 자, 출발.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어우, 좋아요.
네.
어.
하나, 둘, 하나.
오케이. 그죠?
네.
어, 나이스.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자,
하나, 둘, 하나.
왼발이 더 다가세요. 더 공, 공 옆에.
네. 네.
어, 공 옆에 다가서.
하나, 둘, 하나.
그렇지. 그렇게. 예, 옆선에.
네.
예, 자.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오케이.
네.
그러면 스윙이 더 부드러, 부드러워지지 않나요?
네. 네, 그쵸, 그쵸. 맞습니다. 예.
이제, 예, 이제는 좀 그렇게 하시면 안 될까?
기다리니까 여유가 있고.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 어, 좋아요.
네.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네.
그렇지요.
하나, 둘, 하나.
멀어요? <laughs> 멀어서.
네.
<laughs> 멀었어.
하나, 둘, 하나.
그렇죠. 예.
하나, 둘, 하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자, 이제 공이 이렇게 왔을 때는 이렇게 치는데, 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 수도 있잖아, 공이.
네.
그죠?
네, 네,
어, 여기서도 이렇게 올 수 있어, 방향이.
네,
그러면 내 공간 확보를 조금 잘 그거 하셔야 돼.
네,
일단, 공을 이쪽 방향으로 줄게요, 이렇게.
네, 네.
그러면 다가, 다가와 보세요. 자, 출발.
하나, 둘, 하나.
그렇죠. 자,
하나, 둘, 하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아, 좋아요. 자, 공이 여기서 이래 왔을 때, 오른쪽 어깨 있죠?
네,
어깨, 어깨 연장선.
네,
어깨 연장선, 내 요 발 앞에를 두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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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러면 내가 몸을 돌렸기 때문에 여기를 플랫으로 갖다 대셔.
네,
플랫으로.
네, 네,
플랫으로 갖다 대셔.
네,
그리고 딱 치고, 야구 스윙 딱 치고 확 넘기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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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렇게 넘기셔. 요렇게. 얘가 이렇게 좀 올라와셔. 이렇게. 그죠? 그럼 이 공간이 넓잖아요. 그죠? 그럼 시원해져. 시원해져. 어. 자, 준비. 여기 보고. 자, 출발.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오케이. 자세 좋아요. 그러면 내 몸이 전체가 시원할 거야.
하나, 둘, 하나. 예, 예, 그쵸.
시원하죠, 내 몸이.
예, 예, 예.
그냥 온 몸으로 쉬셔야 돼. 그걸 좀 더 가셔. 자, 준비, 스타트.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하나.
오케이. 공을 이제 밀고 가듯이 가.
하나, 둘, 하나.
밀고 가듯이 가. 그죠?
예, 예, 예.
이게 미는 힘도 되고 회전도 된단 말이야. 자, 또 준비. 자, 스타트.
하나, 둘, 하나.
오케이. 그렇죠. 어우, 공은 뭐 엄청 감기네.
예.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자, 요런 느낌의 공을 이제 탄착점을 만들어 봐요.
예. 하나, 둘, 하나.
그죠? 나만의 탄착점.
예. 어이, 홈런이, 홈런이네.
넘겨서. <laughs> 자, 나만의 탄착점.
하나, 둘, 하나.
그렇죠. 아. 이제 그거를 네트 안으로 좀 넣어봐요.
예.
이제. 자, 적절한 힘 조절해서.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예.
오케이. 그죠? 적절한 힘 조절해서. 예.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오케이.
예.
자, 가요.
하나, 둘, 하나.
자, 라스트.
하나, 둘, 하나.
오케이. 발이 틀려졌어요. 발이. 자, 발을 닫아 넣어 보세요.
예.
자. 이제 조금만 방심하면 그게 풀려버린단 말이에요.
예.
풀려도 상관은 없지만은 내 몸통을 회전을 못해.
예. 예.
아, 준비. 자.
하나, 둘, 하나.
그렇지. 오케이. 그, 저쪽 좀 더 가셔.
예. 네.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네.
하나, 둘, 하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네.
하나, 둘, 하나.
오케이. 라스트. 어이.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어우, 좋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느낌에 이제 공이 일단 멀리 높이 날아갔잖아요.
예. 예.
이게 이런 공이 좋아. 아, 그럼 실제로 저쪽 베이스라인에 치면은 어, 저쪽 베이스라인에 떨어지게 돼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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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곡사포로.
아, 네, 네, 네.
이렇게 떨어지잖아. 그죠?
예, 그쵸, 그쵸, 그쵸.
높이. 그러면 실제로, 실제로 이 공을 치는 사람들은 높은 공이 돼.
예. 예. 아, 예, 예.
그죠? 바운드가 튀잖아. 그죠?
그쵸, 그쵸, 그쵸.
바운드 떨어진데 빨리 갖다 대면 따닥볼을 칠 수가 있는데 대부분 사람은 튀고를 기다린다.
예. 예. 예.
그 박자에 맞추려고.
예.
그럼 튀어서 이래 높잖아요.
예.
높은 볼을 잘 못 갖다 쳐.
아, 그러네요.
예. 음, 그죠? 그래서 좋은 공을 지금 구사를 하고 있다.
예, 예.
아, 요걸 계속 내 몸이 릴렉스하게 치신다 그러면 아주 좋은 볼이 된다.
네네. 예. 네네. 네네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드라이브 쉽죠?
네, 쉽네요. 아유, 잘 가르쳐 주셔갖고.
<laughs> 얼마 되지도 않는데, 예, 백드라이브 구사가 된 거예요.
역시 배우, 배워야지. 그러니까요.